안녕하세요. 오마이딜러 박영선 팀장입니다. 네, 오늘도 정말 가성비 너무 좋은 차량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오마이딜러에서 가장 많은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는 차종 중에 하나죠. 바로 K9 차량 준비를 해봤는데요. K9 유튜브에서 검색을 하시다 보면 정말 많은 차량들, 정말 매력적인 차량들 많이 보실 수 있으시죠? 그 차량들과 비교해도 정말 더욱더 눈에 띌 만한 그런 스펙을 갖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K9 중에서도 상위 등급 노블레스로 준비를 해봤고요. 전체적인 스펙이라든가 관리 상태 너무나 좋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스펙 먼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아의 K9 3.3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형 세단과 가장 잘 어울리는 블랙 바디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2013년식의 무사고 차량의 성능 점검 올양호는 기본으로 다 받아놓은 그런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노블레스 스페셜이기 때문에 8구램프도 들어가 있고요. 다양한 추가적인 옵션들 정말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16만 킬로를 주행을 했고요. 저희 오마이딜러에서 준비한 가격 1220만 원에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K9을 찾으시는 분들이 1000만 원 초반대 가장 많이 찾고 계시거든요. 주행거리라든가 다양하게 생각해 봤을 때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해서 오늘 준비를 해봤으니까 집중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엔진룸 관리 상태 먼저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우선 중고차 구입하러 오시면 이렇게 본닛을 열고 후레쉬로 이 안쪽에 꼼꼼하게 체크를 한 번씩 해보실 텐데요. 엔진 오일이라든가 냉각수가 누수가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을 체크를 해보셨다면 추가적으로 몇 가지 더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엔진오일 캡을 열어서 이 바닥면이라든가 나사 탭 쪽에 카본 슬러지가 좀 많이 껴져 있는지 후레쉬로 이렇게 비춰서 확인을 한번 해보시는데요. 카본 슬러지가 GDI 엔진 같은 경우에는 MPI 엔진보다 기본적으로 조금 더 끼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참고해 주시고 혹시라도 조금 껴있다고 하더라도 크게 문제가 있는 건 아니니까 큰 걱정을 하신다기보다는 전차주분께서 엔진오일 교환 주기에 있어서는 조금 소홀하셨을 수도 있겠다, 이 정도로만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중요한 부분은 이 냉각수 부분을 확인을 해 보시는데요. 냉각수 안쪽으로 이렇게 후레쉬로 비춰서 봤을 때 이 안쪽에 엔진 오일이라든가 이물질이 둥둥 떠다니는 그런 차량들 간혹가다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 차량들 같은 경우에 사실 차를 더 꼼꼼하게 보실 필요가 없을 정도로 개인적으로는 좀 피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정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은 어떤 증상이라든가 문제가 발생이 안 되더라도 나중에 냉각수가 엔진 쪽으로 유입이 되게 되면은 엔진 보링까지 해야 되는 큰 비용이 지출이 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시동을 걸어봤습니다. 네, GDI 특유의 그런 엔진 사운드가 지금 잘 들리고 있는데요. 귀로 이렇게 들었을 때나 손으로 이렇게 만져서 느껴봤을 때 정말 일정한 패턴의 그리고 부드러운 엔진 사운드가 들려지고 있는데요. 엔진 사운드까지 이렇게 확인을 해보셨다면 추가적으로 또 체크를 해보셔야 될 부분이 요 엔진 오일 딥스틱을 뽑아서 요 안쪽에 구멍 쪽에서 엔진 오일을 뿜는다거나 흑연이라든가 백연, 청연 등 이런 연기가 좀 많이 올라온다거나 그런 차량들 간혹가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차량들 같은 경우에도 엔진 컨디션이 상당히 좀 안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좀 피하시거나 정말 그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신다면 카센터에서 정말 점검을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차량 엔진룸 관리 상태라든가 엔진 관리 상태, 사운드, 냉각수 소모품 관리 너무나 좋았는데요. 외관 상태, 실내 상태 어떨지 기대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헤드램프를 주변으로 본닛과 범퍼, 휀다 간의 단차 지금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거의 신품에 가까울 정도로 90에서 거의 95% 정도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양쪽 모두 굉장히 좋은 트레드를 유지를 해주고 있고요. 앞쪽에 생활감 정도만 느껴지고 전체적으로는 좀 양호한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측면 쪽으로 오셨을 때 측면에 이제 마감재들, 크롬 마감재라든가 블랙 색상의 마감재, 썬팅의 상태 굉장히 좀 양호한데요. 연식이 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의 생활감은 있을 수 있겠지만 가격이라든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동급 대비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측면에서 봤을 때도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는 눈에 띄는 거는 없는 편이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나 70% 이상으로 가장 비싼 소모품 중에 하나인 타이어 상태는 굉장히 좀 양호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휠 역시나 뭐 눈에 띄게 큰 스크래치는 없지만 약간의 주차 스크래치, 생활감 정도만 있다. 이 정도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K9 같은 경우에는 에쿠스랑 비교했을 때 조금 더 젊은 감성의 디자인으로 되어 있다는 게 특징적인 부분인데요. 후면부 디자인에서 그런 모습을 더 눈에 띄게 확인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뒤쪽에 썬팅이 있는 부분에 열선이 지나가기 때문에 뒤쪽 썬팅이 들뜨거나 기포가 차 있는 차량들 간혹 가다가 볼 수가 있죠. 이 차량 그런 부분 없이 현재까지 시공 유지 관리 상태 너무나 좋고요. 트렁크 쪽 보시는데 양쪽 테일 램프라든가 트렁크 lid 쪽에 지금 크롬 마감재 부분들 상당히 좀 반짝반짝하게 유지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요. 요 기아의 엠블럼 쪽에 상단에 약간의 비닐이 벗겨진 듯한 그런 느낌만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참고를 한번 해주시고요. 범퍼 쪽 보시면 듀얼 머플러가 좀 멋스럽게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죠. 범퍼 하단이라든가 측면 쪽 주차하시면서 스크래치가 나기가 굉장히 좀 쉬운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주차 스크래치 하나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관리를 정말 잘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반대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실 텐데요. 조수석 쪽 측면 쪽에 지금 테일 램프를 주변으로 했을 때 범퍼와 휀다 간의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는 상태고요. 그런 마감재 부분들, 몰딩, 썬팅 굉장히 좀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도어 개체 안쪽에도 크게 눈에 띄는 스크래치라든가 그런 부분은 없는 편이고요. 측면에서 이렇게 봤을 때 반대쪽과 마찬가지로 눈에 띄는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뭐 크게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관리를 외관 상태 정말 잘 해주셨지만 연식 한 10년 정도 지난 차량이 요 정도 유지 관리했다면 정말 신경을 많이 써주셔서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전면 썬팅 같은 경우에는 조금 진한 농도로 썬팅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시공 상태 지금까지 매우 좋습니다. 시공하신 지 얼마 안 된 듯한 그런 느낌도 받아볼 수가 있고요. 스톤 칩이라든가 실금간 현상, 와이퍼 하단 쪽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지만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본닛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붓터치라든가 이런 게 좀 있을 수가 있겠죠. 스톤 칩에 굉장히 좀 취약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떤 차량을 보시더라도 이렇게 꼼꼼하게 보시다 보면 한두 개, 두세 개 정도 보일 수가 있는데요. 이 차량도 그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매우 양호하게 관리 잘 해주셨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 89 헤드램프, 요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89 램프가 들어간 모델 굉장히 많이 찾고 계시죠. 이 부분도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물론 지금 백화 현상이라든가 습기찬 현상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릴이라든가 전체적으로 하단 쪽에도 이제 주차하시면서 스크래치 나기가 쉬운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스크래치 난 부분 전혀 없고요. 파손된 부분 전혀 없습니다. 외관 관리 상태 지금 뭐 연식이라든가 뭐 그런 걸 제외하더라도 10점 만점에 9점은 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잘 해주셨는데요. 실내 상태도 기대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실 텐데요. 에쿠스와 더불어 당시에 출시됐던 대형 세단들 중에 가장 넓은 트렁크 공간을 제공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고요. 짐을 올리고 내리실 때 요 플라스틱 마감재 부분에 훼손되기 굉장히 쉽죠. 이 부분만 봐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를 해주셨다는 점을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보셨을 때 요 앞쪽에 지금 2열 도어 쪽에 도어 캐치라든가 윈도우 버튼의 사용감 굉장히 깨끗하고요. 잔 스크래치 하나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 블랙 마감재 스크래치 나기 굉장히 쉽죠. 깨끗하게 관리 잘 해주셨고요. 안쪽에 한번 보시면은 지금 legroom이라든가 헤드룸 공간 길게 설명 안 드려도 당연히 여유 있고 편안한 공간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깨끗하고 쾌적한 공간이라는 걸 화면에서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가죽 시트의 상태도 지금 손으로 만졌을 때의 사용감도 굉장히 좋지만 영상에서 보셨을 때 잔주름도 많이 느껴지지 않고요. 스크래치 나거나 까진 부분 전혀 없습니다. Armrest 쪽 지금 한번 보실게요. 각종 버튼들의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는 거 느껴지시죠? 뒤쪽에 미디어라든가 열선 시트 사용감 굉장히 좋게 관리 잘 해주셨습니다. 운전석 앞도어 쪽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2번까지 저장 가능한 메모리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통풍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각종 버튼들의 사용감 1열 역시나 손이 굉장히 좀 많이 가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까짐 현상 전혀 느껴볼 수가 없고요. 안쪽으로 한번 보시면 대시보드 센터 fascia, 그리고 조수석 가죽 시트, 운전석 가죽 시트의 이 1열 공간에도 쾌적한 공간이라는 걸 느껴보실 수가 있는데요. 전 차주분의 그런 사용감 정말 아껴서 해주셨다는 걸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상단 쪽에 이렇게 우드를 제공을 해주고 있는데요. 우드의 그립감 너무나 좋고요. 아쉽게도 이 손이 자주 가는 부분에는 K9의 고질병이기도 하죠. 약간의 까짐 현상이 좀 보여주고 있다는 점, 이 부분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우측과 좌측의 각종 버튼들의 사용감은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차선 이탈 버튼 준비가 되어 있고 핸들 열선 버튼 요 아래쪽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전동식 telescopic 기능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부드럽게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그 앞쪽에 보시면은 사각지대 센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화면에서는 잘 보이지가 않지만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굉장히 선명하게 지금 잘 담겨져 있고요. 아래쪽에 내려오셔서 지금 계기판 쪽 보고 계시는데요. 왼쪽 편에 RPM 게이지 굉장히 일정하게 잘 유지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상 경고등 뜬 거 없이 아주 좋은 엔진 미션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2채널 블랙박스와 ECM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디스플레이 지금 선명도가 굉장히 깨끗하죠. 아주 맑은 상태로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후방 카메라 굉장히 선명하게 백화 현상 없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지시선 또한 정상 작동하고 있다는 점 강조 한번 드리고요. 아래쪽에 지금 버튼들의 사용감이 정말 너무나 깨끗합니다. 뭐 까짐 현상이 없는 정도가 아니라 잔 스크래치를 찾아보기가 정말 어려울 정도의 너무 깨끗한 관리 상태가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아래쪽에 내려오시면 수납 공간 쪽엔 아쉽게도 이쪽에 좀 스크래치가 난 부분 사용감이 좀 많이 느껴져요. 이 부분만 참고를 한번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오시면 전자식 기어 노브의 사용감, 그립감 너무나 훌륭하고요. 뒤쪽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드라이브 모드 제어하는 버튼, 오토 홀드 버튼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안내해드린 K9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저희 오마이딜러에서 정말 많은 K9을 안내해드렸었고 또 판매도 정말 많이 해봤지만 오늘 준비한 차량도 정말 손가락 안에 들 정도의 그런 정도의 가성비 차량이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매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K9의 다른 스펙 차량 또는 전혀 다른 차종의 매물들 정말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중고차 구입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제가 항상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 그리고 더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마이딜러 박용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